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32장 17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열두째 해 어느 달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함께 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러질 것이미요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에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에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음이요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뉘었도다. 거기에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에 이미 엎드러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에돔 곧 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애굽 왕과 그 무리들, 이 땅에서는 아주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었죠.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강성한 나라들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부러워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멸하기로 정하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덩이에 내려간다, 이제 무덤에 묻힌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스올에 내려간다. 스올은 이제 스올도 죽은 자들이 가는 곳, 무덤 이런 곳이죠. 근데 이것은 첫 번째로는 이 땅에서 아무리 강성해도 다 죽는다, 이러한 의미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이 땅에서 결국은 아무리 강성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게 되면 그들은 지옥에 다 던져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18절에 보니까 열두째 해 어느 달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때가 이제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때죠. 그리고 예루살렘을 치고 이제 그 다음 애굽도 칠 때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애굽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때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어라. 이제 애굽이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 다른 나라의 백성들, 강성했던 왕들, 강성했던 백성들과 함께 구덩이에 내려가게 된다. 지하에 던져지게 된다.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고 멸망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이것은 지옥에 던져지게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19절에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이 애굽의 아름다움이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렸죠. 다른 나라들 중에서 강대한 나라의 지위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눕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할례받지 않은 자들, 할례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들은 죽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천국으로 인도되죠. 그러나 할례받지 아니한 자들, 즉 불신자들은 죽을 때에 비참하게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는 내려가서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우라. 다시 말해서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로서 비참하게 죽을 것이고 나아가서 너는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땅에서 대단한 영광, 대단한 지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으면 아무리 나라의 왕이고 아무리 고관일지라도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는 자일지라도 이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20절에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다시 말해서 애굽의 무리들이 죽으면 그들을 끌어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무덤으로 끌어내려라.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21절 용사 가운데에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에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여기서 용사 가운데에 강한 자는 미리 죽은 다른 나라의 폭군들, 다른 나라의 왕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에 그에게 말하며, 다시 말해서 그를 돕는 자는 애굽 백성들, 그는 이제 애굽 왕을 말하는 거죠. 미리 죽은 자들이 애굽 왕과 그 애굽의 백성들이, 그 무리들이, 아, 그들도 죽었구나. 그들이 땅에서 강대했었는데 영광스러웠었는데 하나님의 그 재앙에 의해서 그들도 다 죽었구나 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21절부터는 애굽 왕과 그 무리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모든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던 모든 자들이 다 죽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단순히 육신의 죽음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지옥 죽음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22절부터 보게 되니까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그렇죠? 앗수르가 이 땅에서 얼마나 강대한 제국이었습니까? 그런데 다 이제 멸망되었죠. 육신이 죽는 그것만 한다면 뭐 이 땅에서 죽어버리면 되지 하겠지만, 죽으면 그 이 사람들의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즉시로 천국에 가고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에 그들은 다 할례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죽음, 영원한 지옥 죽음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24절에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죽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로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로서 죽게 되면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죠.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뉘었도다. 26절부터 28절은 메색, 두발 그 모든 무리들도 마찬가지죠. 27절 중간부터 보게 되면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음이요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그렇죠. 이제 이 땅에서는 강성한 자들이었지만 결국은 그 죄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된 것이죠. 할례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29절은 에돔과 그 왕들, 그 모든 고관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이들도 똑같습니다. 이 땅에서 강성했지만 결국은 죽임을 당하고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원한 지옥 죽음을 당하죠. 30절 중간부터 보게 되니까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랬어요. 할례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죠. 오늘날 세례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할례를 받지 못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31절에 보게 되니까 바로만 거기 간 것이 아니죠. 모든 불신앙을 가진 자들이 그 지옥에 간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위로를 얻었다. 이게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지옥에 가서 나 다른 사람이 지옥에 간 그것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어리석은 자들이 엉뚱한 것으로 위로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은 지옥에 던져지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그렇게 강대했던 왕들, 고관들, 백성들, 그 나라들 다 죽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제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할례받지 않은 자들, 불신앙을 가진 자들과 같은 마음과 태도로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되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은 동시에 이웃도 사랑하라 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그 마지막이 지옥에 던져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뜻 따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복된 삶 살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